얼마 전에 제가 또 고민 요청 한번 드렸잖아요.
아, 네.
근데 약간 좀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구독자분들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나는 뭐가 생각지도 못한 방향인지 잘 모르겠긴 한데.
그래요? 네.
<laughs> 네. 근데 일단은 갖고 있던 물건들이 막 올랐다가 촥 떨어진 것들이 많더라고요.
네, 제가 샀다가 올랐다가 산 가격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아마도 구독자분들도 그런 분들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최악의 상황은 샀는데 그때부터 떨어진 경우도 있죠.
아, 그럴 수 있죠.
얼마 전에 샀는데 떨어진 경우.
네.
이제 그거는 진짜 최악인 경우고, 또 어떤 경우는 훨씬 전에 사서 팍팍 오르고 내렸는데 여전히 이만큼 오른 경우도 꽤 있긴 해요. 그 입장은 다 다르긴 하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 내 물건만, 내가 갖고 있는 지역만 탁 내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내린 거라서 저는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 해볼 수 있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한 평균 정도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빠진 지역도 있긴 하죠.
네.
왜냐하면 적게는 50%에서 뭐 20%, 30% 그 이상 빠진 데도 있으니까.
네.
내가 빠진 게 만약에 한 20% 빠졌다. 그러면 한 30, 40% 빠진 지역으로 갈아타기를 시도해 볼 수도 있겠죠.
음.
만약에 갈아타기 하는 녀석들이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이 2급지인데 갈아타기 한 물건이 1급지로 갈 수 있다면, 내가 갖고 있는 건 구축인데 갈아타기를 신도시, 뭐 신축 아파트로 갈아타기 할 수 있다면, 그러면 고려해 볼 수 있죠. 실제 예전에 사례들을 좀 보면 인천 예전에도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아,
2013년도, 물론 그 전 5년 동안 힘들었는데 그때 인천, 송도, 청라 여기가 제일 힘들었거든요.
네. 아,
입주가 제일 많았고 미분양 천국이었고, 근데 사실 그때 미분양을 사 모은 사람들이 지금 가장 위너거든요.
어,
물론 그 이후로 구축들도 다 따라 올라갔지만 그래도 바닥보다 더 지하에서 산 사람들이거든요.
네. 아,
그리고 미래 가치도 똘똘하고, 그리고 이제 세종시가 또 입주를 한창 열심히 할 때 대전시가 5년 동안 시세가 못 올라갔어요. 나머지 지방 빵빵 올라갈 때 혼자 못 올라가고 횡보했거든요.
음, 아,
그때 대전에 있는 1급지를 선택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돈을 제일 많이 벌었어요. 그 사례들이 너무 많거든요. 좀 위로 올라가면 그 뭐 천안의 신불당 입주할 때도 천안하고 아산하고 완전 초토화됐어요.
네.
근데 그때 신불당을 산 사람 위너가 됐죠.
음,
근데 만약에 신불당을 놓친 사람들은 그거 바로 옆에 있던 뭐 성성동이라든지 아까 1.5급지 신축 아파트를 선택한 사람들이 또 위너가 됐어요.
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구도심에 있는 만약에 대장이다. 그러면 이런 물건들을 그냥 장기 보유하면 돼요. 사실 갈아타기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음,
근데 구도심에 애매한 2급지다.
이러면 갈아타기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지역 내지 물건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연구님 벌써부터 막 댓글이 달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네, 팔려야 가지.
네. 아, 소리가 들려요? 아, 내 걸 팔려야 갈아타지.
네, 이렇게 많이 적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제가 뭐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그냥 아이디어만 던지는 건데, 그래도 급매로 팔면 팔리긴 팔리죠.
그럼 너무 슬프잖아요.
근데 대신에 그 작전을 세워야죠. 내가 급매로 팔았으면 그것보다 더 급매를 산다. 그렇게 해서 갈아타기를 하면 손익 계산을 해보면 내가 이득일 수도 있다. 그래서 희망가로 팔려고 하면 안 팔리겠죠. 그래서 제 작전은 이런 거죠. 예를 들어 내 물건이 한 5억짜리예요.
네.
그러면은 현재 딱 봤더니 제일 저렴하게 나온 물건이 5억이에요. 5억에 내놓으면 안 팔릴 거예요. 왜 그게 안 팔리고 있으니까. 근데 이걸 만약에 4억에 내놓으면, 지금 최저가가 5억인데 4억에 내놨어요. 그럼 팔릴 가능성이 일단 매우 높아지겠죠.
네.
뭐 보장은 없지만. 근데 일단은 왠지 1억 손해보는 기분이잖아요. 그리고 가격으로 보면 5억에서 최소 20%를 내린 가격이에요. 꽤 큰 수치죠.
네.
근데 만약에 이걸 내가 갈아타기를 한다? 좀 더 좋은 도시로, 좋은 입지로, 신축으로. 근데 만약에 1년에서 봤더니 물건이 한 7억 정도 해요. 이거를 갈아타기 하고 싶어요. 근데 얼마에 사야 되는 거예요? 7억에 사면 안 되지. 내 걸 굉장히 싸게 팔았으니까. 그러면 최소 이것도 20% 이상 저렴하게 사면 동급이 되는 거예요. 7억이었으면 1억 4천 싸게 사면 되는 거죠. 그럼 5억 6천에 사면 사실 하나는 1억 4천 정도 싸게 샀고 1억 비싸게, 1억 싸게 팔았잖아요.
네.
퉁치면 4천이 남잖아요. 어떻게 보면 같은 비율로 팔고 살 수 있다면 그러면 갈아탈 수도 있다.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연구님, 그러면 이제 지금 심하게 눌려있는 지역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좀 몇 군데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하락을 많이 하고 또 하락을 먼저 시작한 곳들, 그런 곳들이 심하게 눌려있는 지역이죠.
네.
뭐 대표적인 지역들이 저기 충청도 쪽은 세종시인 거고요.
네.
세종시가 먼저 하락했고 계속 하락했거든요. 두 번째는 조금 늦게 하락했지만 폭이 굉장히 큰 곳이 대구고, 그 다음 수도권에서는 사실은 인천이고, 그 외에도 사실은 뭐 좀 지역적으로 좀 많이 빠진 것들이 있죠. 또 뉴스에 등장하고 있는 뭐 수도권에 있는 지역들도 좀 있고요. 그런 것들 뭐 관심 좀 가지면 어떨까 싶습니다.
내 거를 급매로 팔고 상급지 급매를 잡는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부모님, 그럼 또 요새 지금 같은 시기에 재개발은 좀 어떨까요?
네. 기본적으로 재개발도 하락기에는 같이 하락해요. 내가 만약에 뭐 지방에 대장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두 개 좀 갖고 있어요. 이걸 정리해서 서울에 있는 입지 좋은 재개발로 갈아탄다.
네.
그럼 과연 뭐가 좋을까? 사실은 그놈이 그놈이에요. 왜 둘 다 시세의 영향을 똑같이 받는 녀석들이고, 그냥 하나를 갖고 있냐, 그 반값인 걸 두 개 갖고 있냐, 그 차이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왠지 좋은 걸 갖고 있으면 다 피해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착각 때문에 내 거 급매로 다 던지고 그냥 저걸 살까라는 생각도 해요.
네.
근데 지금 그런 재개발도 지금 급매 계속 나오고 내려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똑같은 입장이에요.
아,
그리고 심지어 재개발을 샀는데 얘 관리처분 나고 나면 못 팔아요. 입주할 때까지.
음,
그럼 한 5년 이상 못 팔아요.
네.
내가 갖고 있던 지방에 똘똘한 거 두 개는 여차하면 하나 팔고 숨통을 틔울 수 있는데 얘는 두 개를 합쳐가지고 이만큼을 완전 올인했는데 못 판다? 내가 아무것도 못한다? 리스크가 굉장히 커지는 거죠.
아,
물론 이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제가 상담하는 분들은 이 여러 개를 좋은 걸 다 팔고 한 개로 몰빵하는 그런 상담이 많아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하세요라고 얘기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물론 그런 점도 있지만 장점도 있죠.
네.
일부 물건들 중에서는 안전마진이 굉장히 큰 녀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 아파트를 갖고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미래 가치가 있는 신축이 되었을 때 확실하게 안전마진이 있는 게 좋은데, 문제는 신축 아파트가 내려가니까 그 안전마진이 점점 좀 줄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설픈 안전마진이 있는 재개발 선택하면 안 되고 확실한 안전마진이 있는 거, 또 시간이 좀 많이 남은 거, 그런 것들을 여유자금으로 툭 던져두는 거는 고려해 볼 수 있죠.
음, 음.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어떨까 싶어요.
렘군님, 근데 그런 덩어리 큰 재개발 말고 신통기획 모아주택 같은 경우에는 요새 엄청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핫하죠.
아, 엄청 핫하다는데?
<laughs> 그래요?
그런 건 좀 어때요?
근데 말이 좀 어려운 단어긴 하거든요. 신통기획, 모아주택, 지나간 사람 붙잡고 10명 물어보면 뭔 소리 할 거예요.
아,
뭐 대학생 붙잡고 물어보면 뭐 기가 막힐 거예요. <laughs> 근데 결론은 그냥 재개발 예정지 투자잖아요.
네.
이걸 조금 비틀면 그냥 빌라 투자예요.
아,
좀 심하게 얘기하면. 이제 그랬을 때 이게 어디가 지정될지도 모르고 그 통제권이 우리에게 없거든요.
음,
그걸 선정하는 그 사람이 그 투자를 하는 게 제일 좋겠죠.
네.
약간 토지 투자 같은 기분이에요. 그래서 뭐 아니면 도. 그래서 이게 뭐 정말 좋으면은 수익도 날 수 있는데 리스크도 굉장히 크다는 거죠.
음,
그래서 잘 모르는 사람이 단순히 소액으로 할 수 있다, 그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뛰어드는 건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네.
근데 이제 장점과 단점을 조금 더 얘기해주면, 장점은 뭐냐면 지금 흐름을 크게 봐야 되는데 종목별 흐름을, 아파트가 쫙 올랐죠.
네.
그 흐름이 다 어디로 갔냐면 수익형으로 갔어요.
아,
왜? 아파트 규제를 많이 했으니까. 그렇게 넘어갔을 때 빌딩 쪽으로 많이 갔단 말이에요.
음,
근데 빌딩도 두 배로 올랐단 말이에요.
네.
아파트도 많이 올랐지만 오랫동안. 그리고 나서 지금 금리가 쫙 오면서 막 경제 위기급 터지면서 아파트 가격이 전반적으로 좀 쭉 내려가고 있잖아요.
네.
그럼 빌딩 시장 어떻게 되고 있을 것 같아요?
같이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10% 20% 빠진 데가 수두룩해요.
음,
매물 지금 막 쏟아지기 직전이거든요.
네.
흐름이 늦게 올 뿐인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원룸 OP하고 약간 빌라 같은 것들은 지금 엄청나게 폭락했느냐? 아니에요.
잘 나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늦게 시작했으니까 그게 다운되는 것도 늦게 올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어쨌든 걔도 적당히 오르고 나면 브레이크가 걸리겠죠.
음,
근데 아직은 그 정도의 지금 타이밍이 아닌 거죠.
음, 네.
왜냐면 엄청 많이 안 올랐고, 그리고 지금 토지 가격들이 많이 올랐는데 빌라나 이런 것들은 많이 못 올라했거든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흐름상 갈 수 있는 부분들은 존재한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일반적인 재개발 대비 아까 뭐 신통기획, 모아주택, 특히 모아주택 같은 경우는 그 노후도 충족 기준이 느슨해요.
음,
뭐 다른 것들은 뭐 60% 이상 찬성을 받아와야지만 되는데 이거는 뭐 50 몇 프로만 찬성해도 되거든요.
음,
그런 느슨한 장점들, 그리고 약간 지정만 되더라도 뭔가 시세가 꿈틀꿈틀하는 부분들, 크게 변한 게 없는데 심지어 사람들이 동의를 걷고 으쌰으쌰 하는 모습만 보여줘도 올라갈 것 같은 심리에 의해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죠.
음, 네. 음, 음,
근데 단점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보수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떻게 접근하면 좋겠냐면 그냥 재개발 투자한다고 이름을 정하지 말고 그냥 저는 서울에 있는 토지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의를 하면 선택도 쉽고 마음도 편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이렇게 정의를 하면 어떤 선택을 할 수밖에 없냐면 이게 되든 지정이 되든 안 되든 상관없어요. 왜 된다는 보장이 어차피 없으니까.
네.
그렇다면 그냥 차라리 입지 좋은 빌라를 그냥 사두자. 어차피 건물 가치가 제로이기 때문에 토지 가격만 보고 사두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그러다가 이게 조금 시간 지나고 노후가 되겠죠. 그럼 얘가 지정될 가능성도 열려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입지를 최우선적으로 봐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전세 가격도 같이 봐야죠. 너무 많은 돈을 묶어둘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연식이 너무 오래된 거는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연식이 조금 너무 오래되지 않은 빌라 이런 것들이 투자금이 제일 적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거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전세 가격이죠. 전세 가격이 빠지지 않고 그래도 아, 이 정도 입지라면 계속 조금 올라갈 여지가 약간 있겠다. 그런 녀석. 그게 안전할 것 같고요. 한 가지 더 욕심을 내면 이게 아무래도 서울의 개발 계획들이 많이 있으니까 좀 호재가 있는 것들, 특히 교통 호재. 빌라의 핵심은 교통이거든요.
음,
그것들이 있는 곳, 인접한 곳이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접근을 하면 좋겠고, 그냥 이걸 단순 무식하게 아, 이게 모아주택 될 가능성이 높을까 낮을까 그것만 째려보면서 갭 작은 걸로 선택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오히려
그러면 이거는 진짜 입지 좋은 토지 투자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접근해야겠네요.
그게 훨씬 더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건 좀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다시 이제 외부 요인이 좋아지잖아요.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수도권, 지방 어디부터 좀 움직일까요?
아, 뭐 나중에 혹여나 금리도 막 정상화되고 외부 요인이 다 안정화됐을 때, 아, 그렇게 됐을 때, 그때 수도권 중 지방이랑 어디가 좋을 거냐?
네, 네. 전쟁도 끝나고, 네,
많은 사람들은 그래도 수도권 아닐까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제 생각에는 그놈이 그놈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왜냐하면 지금 현재 조정받고 있는 게 지방만 조정받고 시간이 한참 지나서 수도권이 조정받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오히려 지금 지방 소도시보다 수도권이 더 조정받고 있고 또 지방도 똑같이 조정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악재가 다 사라지면 다 같이 올라간다.
아,
그래서 이것들을 구분하지 말고 뭔가 꼭 난 이것만 봐야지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같이 움직인다.
네. 오를 놈들은 다 같이 올라간다.
렘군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